나서른 타양에서 의지할 곳 없던 몸이 우연히 너를 만나 정이 들었다. 가진 건 없다마는 마음 하나 믿고 살자. 사지 말라 이 세상 하도록 변치 말자. 우연히 정든 사람아. 여기 오신 여러분들 추석 명절 잘 되시고 하시는 일마다 모두 모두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서른 타양이라 그 누가 말했던가 정든 사람 만나 살며 내 고향에 든 것은 가진 것 없다만 마음 하나 서로 믿고 맺은다. 이 세상 하도록 변치 말자. 우연히 정든 사람아. 우후. 어우, 잘하네. 우연히 정든 사람아. 어우, 뭐 시끄러! 뭐 깍꿍 깍꿍 내가 이 사람하고 내 얘기냐? 좀 깍꿍하고 있어. 눈물이 나갖고 눈이 다 시렵네. 아유, 가만있어 마냐. 좀 정리 정돈 좀 하게. <laughs> 식사들 하셨어요? 아유. <laughs> 안 사는 게 역시 좋네. 우리 재래시장이 좋은 거예요. 제가 전국 재래시장, 자, 우리 이쁜이 홍보대상, 우리 재래시장을 살리자 홍보대사 송은이 인사 오겠습니다.
왜 내가 그랬냐 했더니 얼굴이 크고 예쁘니까 그래야 된다고 하네. <laughs> 이쁜 것들은 백화점으로. 우리 백화점 이용하지 말고 우리 재래시장을 살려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꾸러기 공연단이 왔습니다. 그래서 한 곡 올리고 이제 내가 이제 시간이 말했잖아. 다 들어갈 시간 됐네. 박수랑 좀 치쳐 들어. 추석이니까. 아직도 내 사랑을 지우지도 못하면서 어쩌다가 바보처럼 사랑 속에 빠졌나요. 받을 때 하나라면 줄 때도 하나인데 나는 왜 두 여인을 사랑하고 있을까요? 어차피 시간에는 사랑이라면 이제는 잊어야지요. 가볍게 잊어야지요. 모든 것을 묻어버리고 지우지도 못하면서 바보처럼 사랑 속에 빠졌나요. 받을 때 하나라면 줄 때도 하나인데 나는 왜 두 여인을 사랑하고 있을까요? 어차피 시간에는 사랑이라면 이제는 잊어야지요. 가볍게 잊어야지요. 모든 것을 묻어버리고.
후후 후후. 아유, 연병. 뭘 한 번 더 해. 어쩌는 게 한 번 했잖아. <laughs> 저건 한 번 준 게 염치 없이 또 주라고네. <laughs> 어쩌는 게 오자마자 내가 줬거든. 세 번 해? 연병 힘도 좋네. <laughs> 세 번 하자 그냥 세 번. 아유 진짜. 어? 아유 이제 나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우리 여단나 먹고 하면 안 될까? <laughs> 내 임무가 이제 우리 버드리는 엿을 안 파네. 특별히 나 혼자 엿장사였는데 내가 팔면 이따 버드리랑 나와서 공연만 하네. 엿 하나에 3,000원, 두 개 5,000원. 하나씩만 팔아주시오. 추석도 못 세러 가고 나 여기까지 왔네. 그래서 하나에 3,000원, 두 개 5,000원이 기분 좋을 때 팔아야지. 좀 웅성웅성하다. 아유. 하나에 3,000원, 두 개 5,000원. 하나씩만 사주시오. 엄마. 아유. <laughs> 연 말하면 진짜 모래기보다 더 무서워. 괜히 엿 팔았나 봐. 뭐여, 뭐. 엿 먹다 다 죽어버렸나? 아이고, 우리 아버지가 최고네. 엿이 호랭이보다 더 무섭네. 잘생긴 오빠 하나 사주시오. 아유, 정말로. 그래. 그래도 또 사. 아이, 하나에 3,000원, 두 개 5,000원. 어, 여기는 여기도 안 산가? 산다라면 사줘. 그래. 저는 오빠 얘기해. 그래. 아이고, 엿이 호랭이보다 더 무서워요. 엿하면 다 가버리네. 어. 이리저리 짜리 짜리 짱짱짱. 이쪽에, 오, 우리 오빠를 기다리고 있네. 고마워, 오빠. 그래. 찌리 입 좀 세대건 안 산가? <laughs> 오빠도 두 개. 어우, 우리 오빠. 아유. 하나에 3,000원, 두 개 5,000원. 하나에 3,000원, 두 개 5,000원.
아니, 두 개 5,000원. 1,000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내 청춘 가버렸네. 영화 같은. 고맙습니다. 3개, 5개. 고맙습니다. 요거 어디 저기 저 총각들은 어머님의 손을 놓고 돌아설 때에 부엉새도 울었사오 나도 울었소. 가랑잎이 휘날리는 산마루 넘어오던 그날 밤이 그리우구나. 오빠 우리 오빠 고향을 못 갔나 봐. 맹그라미 깊어지고 몇 해이던가 물방아가 뒤편에서 맺은 사랑아 어이해서 못 잊느냐 조신세 비 내리는 고령을 언제 보느냐. 차려. 아이고, 추석이다 보면 이런 노래만 나오네. 그래도 이? 고향 갔다 생각하고 하면 되는 거야. 이? 어우, 어머나 시간이 거의 돼가네. 아직 두 곡 남았네. 두 곡. 왜 이렇게 어디서는 왔다 갔다 하고 난리 그냥. 아, 조용언니 가자. 조용언니. 웅성우요. 아니 반상에는 집에서 가서 하시죠들. 다 지금부터. 어우 시끄러워. 다 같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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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박수 박수. 자. 지리지리지리지리지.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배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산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어둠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마음에. 어차피 지워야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산역 앞에서 만난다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구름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밤이 분 안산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밤이 분 안산역에서. <laughs> 아이고 <laughs> 아이고. 제가요 시집을 3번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돈이 없어서 이 각설이 한 거 아니에요. 한 번 가서 이혼할 때마다 2억씩 타다가 3번 해갖고 6억 통장에 넣어놓고 내가 여기 와서 엿장 잔 이유는 벌어갖고 얼굴에다 다 집어넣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돈 없어서 이런 거 한 거 아니니까 절대 박수를 아끼지 마시라 그 말이에요. 잘해요. <laughs> 그러면서 조용히 하나 주라 이제. <laughs> 내가 이제 스키다시가 들어갈 시간이 다 돼가요. 나는 이제 사람 모으는 스키다시. 1번 스키다시. 차려. 저들이 사랑 보는 마음 모르시나 모르시나요? 무정한 당신이 내 마음 아실 때 나를 치며 후회하련만 어차피 가신다면 기름 많은 일들이 정주고 내가 우네 너무나도 사랑했기에. 여기 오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정든님 모습은 행여나 잊을 때는 힘들 때는 무정한 당신이 내 마음 꾸지르니 자성하고 우울하면만 괴로움 남기시고 그대 어디 가려 첫사랑 고백하던 그 말씀 잊으셨나요? 차려. 나라고 빽빽 질르고 흔들어댄 한 거 아니다 이 말이요. 나도 이렇게 분위기 있고 무게 있는 노래를 잘해. <laughs> 이게 주현미의 정주고 내가 오네네. 노래 괜찮아죠? 그래서 이제 한 곡만 하고 진짜 들어갑니다. 오, 2분 남았네, 2분. 자, 빠른 노래 한 곡 딱 하고 저는 1번 새끼 다시 송은이는 여기서 올라가겠습니다. <laughs> 잘해요? 네, 연판 잘하네. 내가 봐도. 여러분 만나서 좋아서 아이 좋아라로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아이 좋아라 예쁜 여러분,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여러분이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우리 여러분, 저리 봐도 우리 여러분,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여러분께 사랑을 받기에 이 자리에 내가 왔어요. 만자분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안산 여러분. 아이 좋아라 예쁜 여러분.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안산시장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안산시장 저리 봐도 안산시장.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여러분께 사랑을 받기에 이 자리에 내가 왔어요. 만자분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안산시장. 여러분께 사랑을 받기에 안산시장 내가 왔어요. 만자분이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안산시장. 어우, 저걸요. 안산시장 홍보를 이렇게 잘하네. <laughs> 나같이 넣어서 부른 사람 봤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야, 어째 비가 올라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리웠던 안산시장 웅성웅성하니 너무 좋아요. 자, 지금부터 핸드폰은 진동으로 해주시고 <laughs> 잠시.
안산시장
야, 이제 주라. 나 들어가야 돼. 안 되겠다. 내가 빨리 들어가야 또 우리 버드리가 빨리 나오네. 이렇게 돼 있어 우리가. 그래서 제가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에게 <laughs> 밥벌이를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차렷 경례.